할렐루야. 오늘 함께 예배 자리로 나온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에 하나님의 크신 형통의 복이 가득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 사람들과 함께 인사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형통한 사람입니다. 지금 앞에 보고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형통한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 입술의 고백이 주의 은혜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과 형통의 마지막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과 형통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그리스도인과 형통의 말씀들을 기억하십니까? 우리 첫 번째로 믿기만 하라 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형통의 시작이 전적인 믿음임을 함께 바라보았습니다. 상황에 따른 믿음이 아니라 언제나 주님을 향한 믿음이 형통의 문을 여는 시작의 열쇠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형통을 여는 입술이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우리의 인생의 형통, 그 방향을 결정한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작은 혀가 배의 키처럼 삶을 이끈다. 감사와 축복, 복음을 선포하는 입술이 형통의 길을 열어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 어떤 말씀을 나누었죠? 아멘 합시다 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고백이 단순히 현재의 순종일 뿐만 아니라 장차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를 향한 선언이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불확실과 두려움 속에서도 아브라함의 아멘의 고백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으로 세웠던 것처럼 우리의 아멘이 하나님의 형통으로 인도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은 형통의 말씀 시리즈의 첫 단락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첫 단락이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성경 속에서 형통에 대한 말씀이 너무나 풍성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여러 본문을 통해 또 계속 나누겠지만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첫 번째 단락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그 시작을 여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여호수아의 이야기 속에서 지금까지 나눈 그 3주간의 말씀의 형통의 원리가 하나로 모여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나누시면 그동안 함께 나누었던 그 말씀들이 생각이 나실 겁니다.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그 형통의 복이 우리 안에 가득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인 여호수아서, 여호수아는 어떤 성경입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로 이어지는 모세 오경의 바로 다음에 기록된 성경입니다. 여호수아가 갖는 중요한 역할은 모세를 중심으로 기록된 이스라엘 역사와 이후에 이어질 이스라엘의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연결하는 다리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여호수아서가 기록된 시점은 너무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모세와 함께 40년의 광야를 지나온 이스라엘은 이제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순간을 맞이하기 때문입니다. 눈앞에는 여전히 강대한 적들이 기다리고 있었고 견고한 성읍들이 버티고 있었지만 하나님 바로 그 시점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 시점에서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형통의 길을 여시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의 시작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그 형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형통의 원리와 비밀을 함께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을 보면 여호수아에게 임한 상황을 그대로 기록을 합니다. 1절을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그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을 출애굽으로 이끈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죽음과 함께 새로운 지도자로 세움받는 여호수아를 먼저 기록합니다. 앞서 신명기의 마지막 장을 보면요, 위대한 하나님의 종 모세의 마지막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세상을 떠나기 전에 지도자의 모든 권한과 사명을 여호수아에게 전하면서 그의 생애를 마무리합니다. 40년 동안 광야를 이끌었던 위대한 지도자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호수아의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위대한 지도자인 모세가 죽고 난 이후의 직후의 시점입니다. 모세는 단순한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믿음의 아버지요, 하나님의 율법을 직접 받은 자이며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대화를 하며 음성을 들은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모세가 떠나고 이제는 그 위대한 역할, 그 모든 무거운 사명을 고스란히 여호수아가 받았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호수아는 오랜 시간 동안 모세의 곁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직 민족 전체를 홀로 이끌어본 경험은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여호수아 눈앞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복해야 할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성읍에는 거인족이라고 불리는 엄청나게 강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요, 견고한 성읍들과 그런 사람들이 자리 잡고 있었고, 40년 전에 불신앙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실패가 떠오르는 그 곳이기도 합니다. 여호수아 입장에서 보면 정말 어땠을까요? 여호수아를 내가 여호수아였다면 그 부담은요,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세와 같은 영적 권위가 나에게 있을까? 모세와 같은 지도력이 나한테 있을까? 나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실까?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실까? 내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들을까? 그리고 그 당시 이스라엘 상황은요, 원망과 불평이 습관화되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모든 부담들이 여호수아에게는요, 너무나 힘듦으로 작용했을 겁니다. 모세가 죽기 전 여호수아는 분명 전쟁에 능한 장수였지만, 모세를 도왔지만, 이제는 모세가 떠났고 막막한 적들이 눈앞에 있고 약하디 약한 그 이스라엘 민족이 내 눈앞에 보이는 그 시점에서 여호수아는요, 사람의 눈으로 본다면 두려움과 무력함과 무기력함이 몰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이 여호수아라면 어떻겠습니까? 정말 두렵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이끈다고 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내가 책임져야 됩니다. 말 한마디에 수만 명이 죽을 수도 있고 말 한마디에 이 사람들이 다 살 수도 있어요. 그런 상황이 나였다면 정말 엄청나게 무거운 책임과 때로는 회피하고 싶지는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호수아도 우리와 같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성경을 보니까 너무나 놀라운 사실을 기록합니다. 여호수아는 그 모든 무거운 상황 속에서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고 무력함에 사로잡히지 않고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담대히 지도자의 자리에 섰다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바로 섰습니다. 오늘 부르심 이후 10절 이하의 말씀 보면요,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가서 이제 전쟁을 준비하자, 하나님 말씀이 임하였으니 전쟁을 준비하자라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때 백성들은요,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라는 말이 아니라 아멘하고 동시에 따라가기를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그대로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호수아는 어떻게 그렇게 그 지도자의 길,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형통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일까요? 바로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그 본문 내용 속에서 그 형통의 비밀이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여호수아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그를 지도자로 세우셨는지, 그를 어떻게 형통의 길로 나아가게 하셨는지 함께 생각하시면서 말씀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나를 향하고 있다라는 그 믿음이 우리를 형통으로 인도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저랑 함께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향하여 있다라는 믿음이 형통으로 인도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향하여 있다라는 그 말씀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향하여 있다라는 그 믿음이 세워질 때에 지도자로 세움받고 형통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수아는요, 처음부터 두려움이 없는 사람, 강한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하게 모세를 통하여 훈련받았기 때문에 지도자로 세움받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담대함의 근원은요, 단 하나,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향해 계시고 앞으로도 나를 향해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1절을 다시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할렐루야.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고 이르셨다라는 표현입니다. 누군가가 말씀을 받아서 전해 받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그 말씀이 이 짧은 말씀 통하여서 여호수아는 막막한 현실 속에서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요, 정말 막막한 현실을 보고 있습니다. 모세처럼 위대한 권위도 없었고 모세처럼 하나님과 늘 얼굴을 마주하며 교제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붙잡은 확신은 이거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향하여 모세뿐만 아니라 나를 향하여서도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그 믿음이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였고 하나님의 형통으로 나아가게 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여호수아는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부르시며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2절과 3절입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4절에 이 모든 곳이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호수아를 세우시면서 이제는 말씀을 하시기를 시작을 합니다. 이제는 조상들과 모세에게 약속한 언약이 모세에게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너희에게 이어졌다. 이제 나의 음성을 듣고 나의 말씀을 듣고 나와 함께 이 언약을 이루며 나아가라라고 말씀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에, 이 음성이 선포될 때에, 여호수아에게 들려왔을 때에 여전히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강은 그대로 막혀 있었고 가나안 성읍이 여전히 견고하고 백성들의 마음이 여전히 연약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임하자 여호수아의 눈이 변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더 이상 막막한 백성을 바라보고 더 이상 나의 자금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나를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실 이스라엘을 바라보며 나아갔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더 큰 말씀을 주십니다. 5절과 6절에 하나님은 더 큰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평생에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호수아에게 주신 이 말씀은요, 단순하게 한 사람을 세우시고 위로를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이끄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를 이끄는 그 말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두려움이 사라지고 그분의 말씀 앞에서 막막함은 형통의 길로 바뀌게 된다라는 그 말씀을 주셨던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 음성이, 나의 시선이 너와 함께하리니 이제는 담대하게 그 음성이 나에게 있음을 믿고 일어나 걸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성경에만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에게 향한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향하여 있습니다. 세계적인 영적 부흥을 일으킨 헨리 블랙 가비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의 책 중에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아는 열쇠는 어떤 공식이나 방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친밀한 사랑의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그러면 그 음성이 지금 우리에게 임하여 있다라는 사실을 또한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 4주간 계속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형통은요, 환경이 좋아져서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향하여 있고 그 말씀이 내게 들려지고 아멘 할 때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내게 말씀하시고 앞으로도 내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만날 그날까지 하나님 말씀이 임하여 있다라는 그 사실을 믿을 때에 형통이 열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하나님 말씀이 끊어진 시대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여전히 하나님의 방법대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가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여호수아 시선이 바뀔 수 있었던 이유는요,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라 모세에게 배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기 때문에, 임한 말씀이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나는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내 음성이 계속 너에게 모든 삶 속에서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그 모든 생각과 때로는 그 두려움과 염려를 담대함으로 바꾸고 막막함을 형통의 길로 이끌어 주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나를 향해 있다는 그 사실을 믿고 그 음성을 듣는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나아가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따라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저를 함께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에 형통의 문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형통은요, 듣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형통은 말씀을 따라가는 순종. 우리가 아멘을 했다면, 우리 지난 시간에 아멘을 했죠? 따라가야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언약을 주시면서 한 가지 조건을 붙이십니다. 7절과 8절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호수아는요, 아멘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 이제 걸음을 옮기기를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아멘 하면요, 믿습니다. 아멘은 무슨 뜻입니까? 네, 동의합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의 뜻을 갖고 있죠. 그렇다면 아멘 하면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걸음을 옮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극히라는 단어는요, 더할 수 없을 정도로 라는 뜻입니다. 즉 더할 수 없는 그 마음으로, 그 행함으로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형통의 말씀이 첫 번째 단락이 마무리되는 시점입니다. 이 시간에 이제 마무리를 되면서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3주간의 말씀, 얼마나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 말씀을 실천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혹시 우리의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면서도 돌아서는 순간 다시 내 방식, 내 습관으로 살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우리는 주일의 말씀을 예배를 드리러 이 자리에 나옵니다. 새벽을 나오고 수요 예배를 나옵니다. 그 말씀을, 수많은 말씀을 우리는 함께 나눕니다. 제가 한 달에 보통 32편에서 40편 정도를 설교를 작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3, 4, 5, 6, 7, 8 그걸 세보니까 한 200편 가까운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떻게 실천하고 계십니까? 말씀을 아멘으로 바라보면서 걷질 않는데, 그럼에도 왜 나는 형통의 문이 열리지 않는가? 하나님의 기쁨이 오지 않는가? 왜 나에게는 왜? 라는 질문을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하면서 그 행함의 이어짐까지 없지는 않은가 돌아보고 다시 한번 그 목적을, 말씀이 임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목적을 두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그 형통의 길을, 하나님의 말씀에 임하는 목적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줄을 믿습니다. 저희 요즘에 저희 두 아들들에게 아주 큰 관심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얼마 전에 시작한 칭찬 스티커입니다. 칭찬 스티커 혹시 한 번쯤은 들어보셨고 또 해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칭찬 받을 만한 일을 하면은 이 칭찬 스티커를 붙여주거나 도장을 찍어주는데요, 한 40개 정도 되는 거를 하나하나 찍고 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모으는 모습을 보면요, 참 재밌어요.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칭찬 스티커를 모으는 아이들 모습을 보면은 참 재밌습니다. 어떻게 모으냐면 도장을 하나, 저는 지금 도장을 찍어주고 있거든요. 도장을 하나 찍어줄 때마다, 아, 어떤 장난감을 살까? 아, 장난감 가게를 어디로 갈까? 홍천에 있는 거로 가야 되나? 원주에 있는 거로 가야 되나? 춘천에 있는 거로 가야 되나? 막 지들끼리 막 상의를 해요. 그러면서 이런 장난감도 사고 싶고 저런 장난감도 사고 싶고 하면서 그 장난감 리스트를, 큰 애는 글씨를 아니까 쭉 적어요. 작은 애는 뭐 살까? 계속 되냅니다. 아, 저 오늘은 나 이거 살 거야, 저거 살 거야 라고 하면서 그 모습을 보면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아, 저렇게 행복해 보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제가 그 모습을 보니까요, 아, 이 어린 아이들도 실천을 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데 나는 지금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는가? 수많은 말씀을 들으면서, 수도 없이 찬양을 들으면서 아멘하고 아멘으로 끝하고 멈춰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이 늘 너에게 임하여 있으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여 그 말씀을 마음에 품고 지켜 행하라. 야고보서 1장 6절로 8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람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 무엇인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이 말씀을 반대로 하면요, 오직 믿음으로 말씀을 받고 구하라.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그 믿음은 바람이 몰려오더라도 폭풍이 몰려오더라도 흔들리지 아니한다. 오직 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은, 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은 늘 하나님의 형통이 열릴 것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형통은 듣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걸음을 옮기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여호수아가 아멘으로 화답한 뒤 말씀을 따라 걸었을 때에 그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세우신 종인 줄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당신을 따라가겠습니다. 명령하시옵소서라고 했던 것처럼, 그 변화를 일으켰던 것처럼 우리의 아멘하고 발걸음을 옮기는 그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하나님의 형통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가정을, 교회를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분명 때로는 순종이 부담스럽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환경이 아닌 말씀을 붙들고 함께 나아갈 때에 내가 생각지도 못한, 내가 계산하지 못한 그 형통의 문이 열릴 줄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함께 네 가지 원리를 바라본 형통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시작하여 믿음의 고백에 입술을 열고 말씀이 들려질 때 아멘하고 걸음을 옮기는 것, 그것이 바로 형통의 길입니다. 저를 함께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우리 입술을 열어서 믿음으로 고백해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니 나는 이미 형통한 사람입니다. 우리 손을 얹고 다시 한번 고백해 볼까요? 들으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니 나는 이미 형통한 사람입니다. 이미 형통한 사람입니다. 이미 형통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마음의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이 임하고 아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멘하고 걸음을 옮기는 것. 이 고백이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 고백이 실제 삶의 걸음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형통의 길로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우리는 함께 예배를 시작하면서 함께 찬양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패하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그 신실하심을 나는 믿습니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걸음을 옮기시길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형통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 담대히 순종하며 형통의 길로 나아가 이 교회를 세우고 여러분의 삶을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우리의 자녀들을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